네, 안녕하세요. 안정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S7 엣지를 가져왔는데요. S7 엣지를 소개하는 것이 아닌 S7 엣지를 외장 메모리를 가지고 요걸 어떻게 데이터를 외장 메모리에 옮기느냐, 그거를 설명해 보려고 왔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외장 메모리랑 나노 유심 칩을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 요거 여기 S7 엣지에다가 끼워 넣어야죠. 잠시만요. 끼워 넣도록 할게요. 여기 안에다가 넣고, 네, 삽입이 되었죠. 켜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네, 유심칩이 들어가고 인식을 하고 있고요. 네, 파일에 들어가 보시면, 보시면 됩니다. 이거 보시면 안 돼요. 제 얼굴 나옵니다. 네, 일단은 여기 SD 카드가 떠 있을 겁니다. 일단 내장 메모리에 먼저 들어가 주세요. 그래갖고 안드로이드 같은 거, 그런 거, 아유, 이렇게 전체 10개 모두 이동, SD 카드 여기에다가 완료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이게 옮겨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은 옮겨질 때까지 기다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거의 다 옮겨졌습니다. 3924개, 4159개에서 3924개가 이동되었네요. 일단은 꽤 많이 이동되었죠. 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